안녕하세요. 역사에 영향을 준 책을 주제로 발표하게 된 박소현입니다. 저는 칼 마르크스의 자본론을 읽고 발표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마르크스가 사회주의를 주장하게 된 근본적인 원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마르크스는 두 가지 의문을 품고 있었습니다. 왜 쉬지 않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은 항상 가난할까? 반대로 왜 일을 하지 않는 자본가들은 점점 더 부유해질까? 이 문제를 마르크스는 자본주의의 문제점이라고 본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마르크스는 자본이 어떻게 이윤을 남기는가에서 그 답을 찾아냈습니다. 바로 절대적 잉여가치 때문이었습니다. 그럼 절대적 잉여가치와 더불어 잉여가치란 무엇일까요? 곰인형의 생산 과정을 예로 들어 잉여가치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노동자가 노동하는 시간을 화폐 가치에 대입하여 생각해 보겠습니다. 노동시간을 단위로 취급하여 1 노동시간을 1,000원과 맞먹는 가치라고 합시다. 노동자가 곰인형 한 개를 만들 때 1 노동시간이 걸린다고 생각하고 곰인형을 만드는 데 필요한 실을 뽑기 위해 방적기를 사용할 때 방적기는 곰인형 한 개를 만드는 데 역시 1 노동시간이 걸린다고 합시다. 노동자가 10시간을 일했을 때 10시간 동안 곰인형 10개에 들어간 노동시간은 20, 화폐 단위로 바꾸면 2만 원입니다. 이때 방적기에는 곰인형 10개에 10 노동시간을 들였다는 사실을 인정해줍니다. 이는 곧 방적기가 10,000원만큼의 일을 했다고 볼 수 있죠. 반면 노동자는 10 노동시간을 들였지만 4,000원을 받았다고 칩시다. 그러면 노동자는 4만큼의 노동시간만을 인정받게 되는 거죠. 이때 노동자가 노동한 10 노동시간에서 노동자에게 지급된 4 노동시간을 빼면 6 노동시간이 남게 됩니다. 남은 6 노동시간이 바로 잉여가치입니다. 그리고 이 잉여가치는 자본가가 가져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절대적 잉여가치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절대적 잉여가치란 자본가가 노동자의 노동시간을 늘림으로써 얻어진 잉여가치입니다. 자본가는 노동자를 착취하여 노동시간을 최대로 늘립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 늘어난 잉여가치를 가져가게 되는 거죠. 노동시간이 늘어남에도 노동자는 그만큼 돈을 더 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에 항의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자본가가 일을 그만두게 하면 노동자는 그만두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노동력은 더욱 싸지고 자본가들은 부를 축적하며 노동자들은 굶주리게 되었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자본가들이 절대적 잉여가치를 생산하는 모습을 마르크스는 부정적으로 보았고 결국 이런 사회는 자본주의의 붕괴를 가져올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 마르크스가 생각한 사회주의는 무엇일까요? 산업혁명 당시 주로 돈이 많은 자본가들을 부르주아, 노동자들을 프롤레타리아라고 불렀습니다. 마르크스는 프롤레타리아 혁명, 즉 노동자들이 혁명을 일으키게 될 것이라고 보아 사회주의의 시작은 프롤레타리아 혁명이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후 마르크스는 프롤레타리아 계층이 혁명을 일으킨 다음 이에 반발할 부르주아를 대비하여 노동자 계급 전체가 국가를 지배하는 프롤레타리아 독재 체제가 이어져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시기 동안 모든 자본가가 색출되고 노동자들의 생활 수준이 높아지고 나면 최종적으로 노동자들의 독재와 통제가 필요 없는 평화로운 상태가 이루어지고 이상적인 공산주의 사회가 확립될 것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는 뭐가 어떻게 다른 것일까요? 마르크스 말에 의하면 사회주의는 앞에서 언급했던 프롤레타리아 독재 시기만을 일컫는 말입니다. 또한 프롤레타리아 독재 시기 이후에 오는 이상적인 사회가 바로 공산주의인 것입니다. 즉, 사회주의는 공산주의를 위한 준비 단계쯤으로 볼 수 있겠죠. 제가 선택한 책인 자본론은 분명 제가 읽기엔 내용이 어렵고 복잡했습니다. 처음 보는 개념과 단어들이 많이 나와서 한 문장을 두세 번씩 다시 읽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책을 읽는 과정에서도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배울 내용이 정말 많았습니다. 읽는 내내 왜 이 책이 역사에 영향을 준 책인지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자본주의는 무조건 긍정적이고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는 부정적인 줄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발표를 준비하면서 오히려 자본주의의 문제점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었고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는 그 자체로는 부정적일 수만은 없다고 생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본론을 읽으면서 마르크스가 공산주의를 주장했던 이유도 그 배경에는 더 나은 세상을 위해서 바뀌어야 한다는 생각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공산주의 국가들은 마르크스의 원래 의도대로 공산주의 사회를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저는 공산주의와 자본주의를 좋다 나쁘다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나누는 것이 아닌 두 사회체제의 장단점을 고려하여 개선하는 방안을 생각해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발표를 준비하는 동안 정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고 스스로 생각을 많이 해볼 수 있게 되어서 흥미롭고 유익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